제발 개새끼들아! 다 왔는데. 벌써 2025년이 되고 나서 한 달이 지나가네요. 뭐 이렇게 시간이 빨리 지나가냐? 얘 안 접었냐고요? 예, 안 접긴 했어요 아직. 채무에서 옷이 다시 찾아고요. 아직 갚아야 될 게 좀 더 남아있긴 합니다. 대체 있는 게 뭐냐고요? 뭐라도 있겠죠? 뭐라도 있겠지 씨. 계정 정리할 때가 된 것 같다고요? 또 리니지 안 하면 안 볼 거잖아요. 불금인데 여친 안 만나냐고요? 또 여자친구 만나면은 여자친구 만났다고 또 방송 안 한다고 염병할 거잖아요. 키면 컸다고 <laughs> 염병하고, 만나러 나가면은 리니지 안 한다고 뭐라 하고, 옆에 에오스블랙 가가지고 숙제하고 있으면 리니지 한다고 염병을 하고, 리니지 오면 여자친구 안 보냐고 염병을 하고, 이래도 지랄 저래도 지랄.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? 뭐라도 할게요 일단. 정답이라고요. 하면 한다고 뭐라 하고 안 하면 안 한다고 뭐라 해서 애매한 상황이긴 합니다. 그래서 마징가는 팔렸나요? 마징가는 안 팔린 걸로 알고 있고, 일단 채무를 완벽하게 끝낸 건 아니에요. 일단 수삼이 거 다 갚았고, 보스 거 처리해줬고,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꾸루페이 사장님 거 좀 처리해줘야 되고, 그 다음에 우리 가로이 세로이 형 거, 방송하고 있는 세로이 형이 또 생활비 하라고 좀 빌려준 게 있어가지고 그거 좀 갚아내면은 그때 되면 이제 채무의 늪에서 좀 빠져나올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다시 한번 또 아닌데 또 큰 돈 빌려준 우리 보스랑 수삼이에게 다시 한번 감사하다고 하고 싶네요. 검을 다시 사야 되잖아. 또 벌어서 사면 되지 형들. 일단 갚을 거 갚고 벌어서 하나씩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2천만원 큰 거 두 장 갚고, 거기에 그 이자 얼마 하고, 그 다음에 최근에 그 합방했잖아요. 스트리머 20명 해가지고 가오나시티랑 겜창현 해가지고 술 먹었는데 보스가 원가에 해준 방송 켜가지고 후원받은 것까지 해서 그거 210만원까지 해가지고 깔끔하게 이자까지 쳐서 대략 한 2200, 300 정도를 이렇게 갚아냈습니다. 그래도 많이 깠다. 그렇죠. 원래 생활대로 패턴대로 돌아오고 있다. 게임했다가도 좀 더 신경을 쓸 수 있을지 없을지는 잠시 뒤에 프로모션 하면서 생각해보고요. 원래 짜잘한 빚은 더 갚기가 힘들다. 그러니까 일단 큰 거 뭉탱이를 먼저 갚아내고 그 다음에 이게 짜잘한 걸 갚아내기 시작하네요. 아무튼 어찌어찌 여러분들 항상 얘기하지만 인생에서 빚을 만들지를 않는데 이번에 BS가오 요거 만들면서 조금 채무를 졌지만 끝까지 상황하고 있습니다. 동생들 돈 빌렸는데 무조건 갚아야죠. 형 그럼 불알 두 쪽으로 시작했던 거야. 불알도 사실 담보라고 보시면 돼요. 또 여러분들 제가 리넴에 약간 관심을 안 가지고 있는 것처럼 하지만 다행히도 또 제 방송을 보고 있던 우리 팬형님들께서 저희 핵주먹연합에 힘을 좀 실어주시겠다고 몇 분의 인원이 지금 우리 부총군이랑 해가지고 수삼이한테 조인해줬는데 추가적인 인원도 늘어날 걸로 판단됩니다. 밥값은 하고 있다. 박수 한번 주시죠. 자, 일단은 에스카로스 달리기를 해가지고 일단은 찍긴 찍어야 되니까 뭐 썰자를 가든 안 가든 일단은 에카 적들이 편안하게 사냥을 하게 하면 안 되니까. 아, 귀한 잘못 눌렸네. 병신 같은 거 힘들게 4층까지 걸어 올라가는데 아이씨. 일단 디코 좀 켜놓고요. 오더 듣고 따라가겠습니다. 자, 어쨌든 한번 달려봅시다. 씩씩하고 깔끔하게. 자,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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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오케이, 바로 뛰어갑니다. 일바 따로.
영광이었고 찍어주고요. 아직 못 찍으신 분들. 자, 일로와 맹점이 일로와 이 새끼야. 왜 때려 우리 편을. 너도 뒤져봐. 너도 뒤져봐 이 자식아. 뒤져 이 자식아. 누가 여기에서. 오케이, 바로 날리고. 또 누구야? 또 일로와. 일로와 대물파전. 일로와. 파전이고 나발이고 대가리에 뚝배기 한 대 맞아봐. 족밥이냐 내가. 바로 띠링. 바로 다라이. <laughs> 좋습니다. 이동하시죠 형들. 족밥인 줄 알아 지금. 태배 양손금 끼고도 179가 나온다. 유물 끼지도 않고 179가 나와.
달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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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바우, 우승후보 다크호스 모두 제쳐라.
오케이, 일단은 찍은 분들 다 찍었고요. 자, 오더 좋습니다. 바로바로 오더 듣고 가면 돼요. 자, 이거 찍고 바로 가자. 무시해, 무시해, 무시해. 그냥 누가 나 때리냐 못 본 척해. 무시하고 그냥 이 근처 삐글삐글 돌아. 돌다 보면은 좌우로 흩어져. 좌우로 산개 들어가도 되고 정면으로 가든지 뭐 어디로 가든지 10초만 있으면 우리 뛸 수 있어. 3구까지 간다. 3구까지 가. 여기에 뭐 킹용용 형이랑 있다. 멍하니 있지 말고 때려줘. 자, 2초 남았어. 자, 가자. 가자 얘들아. 빠라바라밤빰 빠라바라밤빰. 분노형 개빠르다. 저 형 뭐하는 분이냐. 좋았어. 분노형만 따라간다. 비켜 비켜. 분노형만 따라가. 들어가자. 들어가자. 들어가자 이 씨부레꺼. 문 열어, 문 열어. 적들이 먼저 오기 전에 일단 뛰어. 뛰어. 일단 3구 찍어. 일단 3구 찍은 다음에 생각하자. 3구 찍었죠? <laughs> 일로와 이제. 일로와. 적들 잡아 이제. 자, 적 들어오는 거 잡아버려. 오는 사람들 못 찍게 막아 여기서. 대박. 대박인가 이거? 마데이라인가? 일단 마데이라 한번 견제해주는 척 하다가 잘못 걸렸으면 도망가주고요. 자, 좋아요. 자, 이거 바로 와. 썰어. 애매한 애들 죽여 그냥. 나 죽였던 새끼들 잡아. 알폰스 잔바리들. 자, 일로와. 깡타비. 깡타비 일로와. 뭔데 여기서 혼자 멍 때리고 있냐. 대가리 대. 대가리 대. 킹마초 일로와. 띠링. 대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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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가리. 스턴. 띠링. 이게 구치키가 뭔데? 뭔데 법사야 뭐야. 스턴. 대가리 대. 띠링. 바로 카메 감아주고 잡아줘. 다라에. 지현우 누군데? 잡아. 킹마초 뭐야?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. 뒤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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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져. 킹마초 다라이. 다음 또 발 찍어버려. 문세윤이 누구야? 한 입만 한 입만. 문세윤 문세윤 한 입만 한 입만. 띠링. 바로 스턴 다라이. <laughs> 자, 깡치수 일로와. 누가 나 때리냐? 킹냥이가 뭔데? 뭐 왜? 해보게? 영변이? 잠깐만, 누가 또 때린 것 같아. 암호는 역시 아프구나. 괜찮아 여기까지는.
자, 2구에서 달려 형들. 뭐야, 어디 갔어 내 게임. 아이 씨, 병신 같은 게임 진짜. 아이 게임 튕겼네. 뒤져 있겠네. 아이 개 같은 거. 아이씨, 왜 튕기는 거요? 아이씨, 뒤져 있겠네 이거. 괜찮아요. 대기열은 없으니까. 살아만 있어. 살아있죠? <laughs> 좋습니다. 일단 달려야 될 것 같아요 형님. 못 본 척. 요리 갔다 조리 갔다. 걸렸죠 이미? 자연스럽게 못 봤죠? 아씨, 제발 제발. 갈 생각이 없어. 살려줘. 안 갈게. 알았어 알았어. 안 갈게. 안 갈게. 갈 생각이 없었다고 이 개새끼들아. 자, 무복 뺐고요. 괜찮아. 여기까진 괜찮습니다. 자, 사구에 우리 네 파티가 찍었다고 합니다. 여기서 뭐 개미로 가기에는 솔직히 에반데. 가자! 들어가자! 풍문으로 들었어. 들어가시죠 형들. 같이 가, 같이 가. 끌고 가. 들어가. 천천히. 화묘강 보보하면서. 어디로 갈 거야? 자, 일단 가. 일단 갑니다. 고블린 부대 갑니다. 못 포착하고 가. 일단 간 다음에 생각하자. BS가 오가 간다. 이 양반도 뭐 퀘스트 깨고 앉았냐. 짱구형 좋다. 짱구형 같이 가. 야, 여기가 좀 빡센데 형들.
권호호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.
여기가 중요해. 가자 일단. 나 그만 때려. 누가 때리냐? 나 그만 때려. 나만 지나갈게 형들. 조금만 지나갈게. 고블린 조금만 지나가자. 나 못 본 척 해줘 형들. 어딘지만. 제발 개새끼들아. 다 왔는데. 아, 바로 앞에가 터치다운이었는데. 아이씨.